안녕하세요. 말씀베이커리 691번째 시간 기도하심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성령님께서 말씀에 조명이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보실 말씀은 사무엘상 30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윗이 부하들과 함께 사흘 만에 시글락으로 돌아왔을 때에는 아말렉 사람이 이미 남부지역과 시글락을 습격하고 떠난 뒤였다. 그들은 시글락에 침입하여 성에 불을 지르고 여자를 비롯하여 그 성읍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을 어린아이나 노인 할 것 없이 사로잡아 한 사람도 죽이지 않고 끌고 갔다. 자, 지금 아기스 왕과 함께 이스라엘을 공격할 뻔한 위기에서 탈출한 다윗이 이제 그가 지금 블레셋에서 살고 있는 시글락으로 돌아와 봤는데 지금 모든 사람들이 어떻게 된 거예요? 포로로 잡혀간 겁니다. 전쟁터에 나간 이 군인들 말고는 아말렉이 지금 쳐들어온 거죠. 3절 보니까요. 다윗이 부하들을 거느리고 그 성읍으로 들어와 보니 성은 불타버렸고 아내들과 아이들이 모두 사로잡혀갔다. 자, 불행 중 다행인 걸까요? 죽은 사람은 없습니다. 모두 사로잡혀갔습니다. 다윗과 그의 부하들은 목 놓아 울었다. 모두들 더 이상 울 힘이 없어 지칠 때까지 울었다. 사랑하는 가족이 지금 잡혀갔고 사라졌습니다. 얼마나 지금 세상이 무너진 것 같겠죠. 다윗과 그의 부하들, 5절 보면요. 다윗의 두 아내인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나발의 아내였던 갈멜 여인 아비가일도 사로잡혀갔다. 군인들이 저마다 아들, 딸들을 잃고 마음이 아파서 다윗을 돌로 치자고 말할 정도였으니 다윗은 큰 곤경에 빠졌다. 자, 지금 다윗이 큰 곤경에 빠진 것은 무엇입니까? 자신의 부하들이 다윗을 죽이자고 할 정도로 지금 큰 슬픔에 빠진 겁니다. 사람들이 좀 많이 흥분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은요, 사울 왕도 이와 비슷한 유사한 곤경에 빠진 적이 많았죠. 바로 여론이 좋지 않아서 사울에게 돌아가는 그런 상황이었던 것이죠. 자, 그런데 사울은 우리가 28장에서 보면은 신접하는 여인을 찾아갔는데 다윗은 좀 다릅니다. 그러나 다윗은 자기가 믿는 주 하나님을 더욱 굳게 의지하였다. 자, 위기의 순간입니다. 사람들에게 지금 돌로 맞아 죽이자고 사람들이 죽이자고 말할 정도로 큰 위기와 그리고 여론이 지금 떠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럴 때 다윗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굳게 의지합니다. 자, 그 방법이요. 7절 보니까 다윗이 아히멜렉의 아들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말하였다. 어서 나에게 에봇을 가져다 주시오. 아비아달이 에봇을 다윗에게 가져오니 다윗이 주님께 문의하였다. 자, 다윗이 제사장이 아니기 때문에 이 에봇을 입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아비아달 제사장이 에봇을 입고 아마 주님의 뜻을 대신 묻는 것이죠. 제사장의 에봇에는 당시에는 우림과 둠밈이라는 것이 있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때 쓰는 도구가 있었습니다.
제가 이 강도들을 추격하면 따라잡을 수 있겠습니까? 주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네가 틀림없이 따라잡고 또 틀림없이 되찾을 것이니 추격하여라. 자, 위기의 순간에 사람들과 싸우려고 하지 않습니다. 자기를 비난하는 사람들에게 사로잡히지 않습니다. 그것 때문에 감정 상하지 않습니다. 누구를 의지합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고 주님의 뜻을 찾는 다윗의 모습이 지금 보이는 것이죠. 9절 보니까요. 다윗은 데리고 있는 부하 600명을 거느리고 출동하였다. 그들이 브솔 시내에 이르렀을 때 낙오자들이 생겨서 그 자리에 머물렀다. 아무래도 먼 여정을 갔다 오고 나서 지금 이제 지친 사람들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브솔 시내를 건너가지 못할 만큼 지친 사람 200명은 그 자리에 남겨두고 다윗은 400명만을 거느리고 계속 추격하였다. 군인들이 들녘에서 한 이집트 사람을 발견하여 다윗에게로 데리고 왔다. 그들은 그에게 빵을 주어 먹게 하고 물도 주어 마시게 하였다. 그들은 또 그에게 무화과 뭉치 한 개와 건포도 뭉치 두 개를 주었다. 굉장히 굶주렸던 것 같습니다. 그 사람이. 그는 밤낮 사흘 동안 빵도 먹지 못하고 물도 마시지 못하였으므로 이렇게 먹고서야 제정신을 차렸다. 다윗이 그에게 물어보았다. 너의 주인이 누구이며 네가 사는 곳은 어디냐? 그가 대답하였다. 저는 이집트 소년으로서 아말렉 사람의 노예로 있었습니다. 자, 아말렉 같은 경우는 항상 주변에 약한 사람들을 잡아다가 노예로 삼곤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죽이지 않고 데려가는 이유는 노예로 삼기 위해서입니다. 사흘 전에 제가 병이 들자 저의 주인이 저를 버리고 갔습니다. 사흘 전에 병이 들어서 버리고 갔다. 바로 그 아말렉 사람들, 시글락에 있는 다윗과 그 부하들의 가족들을 지금 납치해간 그 아말렉 사람들의 무리들인 것이죠. 우리가 습격한 지역은 그렛 사람의 남부 지역과 유다 지역과 갈렙 사람의 남부 지역이며 시글락도 우리가 불질렀습니다. 정확하게 지금 시글락이 지금 언급되고 있습니다. 다윗이 그에게 또 물었다. 네가 나를 그 습격자들이 있는 곳으로 데려다 주겠느냐? 그가 대답하였다. 저를 죽이지 아니하시고 저를 주인의 손에도 넘기지 아니하시겠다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저에게 맹세하시면 그 습격자들이 있는 곳으로 모시고 가겠습니다. 지금 자신이 주인으로 모시던 사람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습격자들. 이게 또 원어로 보면은요, 마적대, 도적대라는 말로도 번역이 가능합니다. 굉장히 부정적으로 말하는 것이죠. 지금 이 이집트 소년은 이미 다윗의 편에 돌아섰어요. 자기에게 이 위기의 순간에서 먹을 것을 주고 살려준 사람이거든요. 그러면서 지금 자기를 살려주기만 하면은 내가 그 아말렉 습격대로 데려가겠다. 이 이집트의 소년 역시 누가 만나게 해주신 것일까요? 주님께서 만나게 해주신 것입니다. 무작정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길을 안내해 주시는 것이죠. 이런 생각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아니, 하나님의 사람이면 이런 위기가 아예 안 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지 않습니다. 믿음의 사람들도 살아가다 보면 위기를 겪게 됩니다. 정말 억장이 무너지고 하늘이 무너질 것 같은 그런 위기에 놓일 수 있습니다.
그때에 우리를 비난하는 목소리나 사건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우리의 마음이 약해지지 않고, 그 사람들과 싸우려 하지 말고, 여론을 뒤집으려고 하지 말고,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주님을 더욱더 굳건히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 방법은 주님의 뜻을 구하고 주님께 간구하고 기도하고 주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삶의 기준으로 세워가는 것이죠. 그때에 도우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힘이여 솟아라 얍! 입니다. 어떻게 지쳐 있을 때, 정말 우리가 마음이 상하고 힘들 때 힘이여 솟아라 얍! 이라는 주문이 나올 수 있을까요? 주님을 의지하는 것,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는 것, 다시 주님의 뜻을 구하고 간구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주님 앞에서 힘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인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주님, 때로는 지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고 억장이 무너지고 하늘이 무너질 것 같은, 정말 손도 발도 내밀 수 없고 도저히 이 슬픔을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상황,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나에게 등을 돌리고 나를 공격하려는 상황, 이런 여러 어려운 상황에 놓일 수 있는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가 그것에 휘말리거나 거기에 분노하기보다는 하나님을 더욱더 굳건히 의지하고 주님의 뜻을 구하며 주님의 구원을 간절히 바라며 우리가 주님의 말씀으로 분별할 수 있는 그런 주님의 자녀들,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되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그때 주님께서 주시는 힘과 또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힘들 때, 어려울 때 많은 사람들이 우리들을 또 여러분들을 비난하고 여러분들에게 등을 돌리고 심지어는 여러분들에게 너무나도 험한 말과 행동을 할 때, 그때 여러분들이 더욱더 굳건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주님의 뜻을 구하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구함으로써 여러분들에게 큰 주님의 힘이 솟기를 소망합니다. 힘이여 솟아라 얍!